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배꼽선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안녕! 예담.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동수 텐트, 동수 텐트. 하나, 둘, 셋, 넷. 1, 1, 2, 2, 2, 4, 3, 3, 6, 4, 4, 8, 5, 5, 10, 6, 6, 12, 7, 7, 14, 8, 8, 16, 9, 9, 18, 10, 10, 20. 예!
예담이 예뻐? 엄마 찍어줘. 다녀오겠습니다. 빠빠이. 예담 뱅글뱅글 돌아보세요. 아이고 예쁘다. <laughs> 배꼽선 오늘도 어린이집 다녀오겠습니다. 빠빠이. 사랑해요.
1, 1, 2, 2, 2, 4, 3, 3, 6, 4, 4, 8, 5, 5, 10, 6, 6, 12, 7, 7, 14, 8, 8, 16, 9, 9, 18, 10, 10, 20. 예!
둘, 셋, 김치. 엄마 예뻐?
왼발, 오른발, 왼발. 아빠는 저기 갔지? 응. 우와, 엄마 마지막 마무리만 좀 도와줄게요. 우와, 됐다. 우와.
이렇게 일어서서 뺑글뺑글 돌아볼까? 꼬무. 우와, 어떻게 알았어? 콩남이랑 같이 그렇게 찍을 거야? 하나, 둘, 셋, 찰칵! 콩남이도 예쁜 짓 해줘. 다 됐어? 어린이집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예담이 빠빠이. 하나, 둘, 셋, 찰칵. 다시 배꼽선 어린이집 다녀오겠습니다. 빠빠이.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배꼽선 다녀오겠습니다. 안녕.